일부 예배 때 어쩐 일인지 많이들 오셔가지고 야, 오늘은 참 교회 예배당이 꽉 차겠구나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2부 예배는 덜 오시네. 1부 예배 오늘 많이 오셨어요. 오늘 빈자리가 많은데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다 예배드리고 갔어요. 오늘 무슨 일들이 계신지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여러분 기억력 테스트 하나 제가 해보고 싶은데, 여러분이 옛날에 걸음마 하실 때 몇 번이나 넘으셨습니까? <laughs> 그걸 기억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게, 그걸 기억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죠. 근데 이제 전문가들은 그런 걸 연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만히 관찰을 해본 것이죠. 대략 한 사람이 걸음마 하면서 넘어지는 숫자가 한 3,000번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어른이 되어서 어떤 한 가지 일을 3,000번, 아니 3,000번도 필요 없고 300번 계속 실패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난리 날 겁니다. 낙심된다, 절망스럽다, 죽고 싶다, 시험에 빠졌다, 교회 가기 싫다, 하나님 믿기 싫다, 막 그랬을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3,000번을 견뎌냅니다. 희한하죠? 도대체 왜 그럴까? 이 학자들이 연구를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이들에게는 실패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조금 가다 넘어지고 조금 가다 넘어지는 건 결국 걷기 위한 한 과정일 뿐이지, 넘었다고 해서 낙심하지도 않고 여러분처럼 시험에 빠지지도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냥 걷다 넘어지는 당연한 거예요. 그 계속 걸음마 걸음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걷게 되는 것이죠. 실패를 실패로 여기지 아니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낙심될 일도 없고 그것 때문에 상처받을 일도 없더라 그 말이에요. 이 아이들이 그렇게 빠르게 걸음마를 성공할 수 있게 되는 이유 가운데 옆에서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북돋아주는 엄마 아빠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걸음마 하다가 넘어졌다고 해가지고 어떤 엄마 아빠가 야, 너는 그밖에 못해? 옆집에는 태어나자마자 걸었다더라. 그런 엄마 아빠가 어디 있어요? 어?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은 그 엄마 아빠의 격려와 사랑을 먹고 점점 점점 성장해 가죠. 문제는 그것이 느껴지지 않을 때입니다. 요즘 우리 유아부가 참 부흥돼서 감사한데 우리 전사님이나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양육하다가 좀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잘 놀아. 막 찬송도 부르고 막 춤도 추고 그러다 갑자기 울어요. 갑자기. 예고도 없이 울어요. 그 왜 그러냐? 이 아이의 인식 속에 엄마 아빠가 함께한다, 곁에 있다라는 게 느껴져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심리학에서는 행복의 원, 행복의 테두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생각하는 행복의 이 원, 반경 안에 엄마가 있다는 게 인식이 되면 걱정할 거 없이 막 뛰어노는데 어느 순간 엄마가 없네? 그러면 갑자기 울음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행복의 원 안에 항상 나를 믿어주고 나를 격려해주고 나를 사랑해줄 누군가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행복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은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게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그게 교회 안에 믿음의 식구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이런 행복의 원 안에 나를 그렇게 지지할 사람이 많을수록 내 인생은 행복해지는데 문제는 그 깨어질 때죠. 때로는 배우자가 나를 배신하고 떠날 수도 있고 친구가 나를 배신하고 떠날 수도 있고 심지어 교회 안에 왔는데 교회 안에서 믿음의 식구들한테도 뭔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러면 내 인생은 불행하다고 또 느낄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편 기자는 그의 인생의 오랜 경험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121편 7절 이하인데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이 너의 영혼을 영원토록 지킨다고 말해요. 너의 출입, 네가 어디로 가든지 항상 하나님은 너의 행복의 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식하냐 그 말이에요. 아이들이 우는 이유는 엄마가 어디 도망간 거 아니잖아요. 그 한 층만 올라오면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의 인식 속에 그 위층에서 예배드리는 엄마가 안 느껴질 때, 아니, 우리 아빠가 지금 찬양대 지휘를 멋지게 하고 있는데 그리고 지한이가 밑에서 그걸 인식하면은 두려울 일이 없는데 인식이 안 되면 이제 걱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울음보가 터지는 것이거든요. 아니, 하나님이 여러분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키시다고 약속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안 느껴지니까 두려워지는 거예요. 답답해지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믿음의 눈이 열려져서 그 하나님이 보여지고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실패가 실패로 여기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인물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심각한 경제적 위기를 경험하죠. 지금도 물론 어려움들이 있지만 예수님 시대에는 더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자가 할 수 있는 일은 남에게 손을 내밀어 구걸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의 99.9%가 거지들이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이 본문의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더더구나 슬픈 것은 뭐냐면 그렇게 경제적인 위기를 겪는 것도 슬픈데 당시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 정죄의식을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네가 이렇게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네가 무슨 큰 죄를 저질렀든지 아니면 네 부모가 무슨 죄를 저질러가지고 부모의 죄값으로 네가 이렇게 벌을 받는 것이다. 이런 정죄의식을 심어놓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속상합니까? 자, 문제는 뭐냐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러한들 예수님의 제자들만이라도 그런 의식을 가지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이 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들춰내고 그의 상처를 들춰내가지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혐오한다 한들 교회 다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나도 죄인이었는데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은혜 덕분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누가 누구를 욕하고 누가 누구에게 침을 뱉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동일한 의식 수준을 가지고 이 사람을 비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저 사람이 저렇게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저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저 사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 문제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인식을 깨우는 거예요. 야, 너희들 지금 인식이 잘못되어 있다. 하나님의 뜻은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예수님의 대답을 한번 보실까요? 3절이죠. 3절. 시작. <clears throat> 아멘. 예수님이 한마디로 정리하는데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 우리 하나님에게 있어서 무의미한 인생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나는 생긴 것이 못나서, 나는 든든한 뒷배가 될 만한 부모가 없어서, 나는 똑똑한 머리가 없어서, 나는 특별한 재주가 없어서, 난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하겠지. 그건 내 생각일 뿐이고, 하나님 보실 때 무의미한 인생, 쓸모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창조의 섭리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드러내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은 우리의 좋은 점, 장점만이 아니라 우리의 약점, 우리의 장애가 되는 그런 문제들조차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오늘 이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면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냐 그 말이죠. 그런 생각을 확고하게 가질 수만 있다면 내 앞에 놓여진 어떤 장점들, 어떤 장애물들, 어떤 상처들, 이런 게 그렇게 실패로 여겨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구절인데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입니다. 여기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 거예요. 장점도 있고 약점도 있는 거예요. 사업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뤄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상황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걸음마다 3000번 넘어질 때마다 내 인생은 왜 이 모양 이 꼴이냐, 나는 왜 걸을 수가 없냐, 나는 왜 또 실패하고 또 실패하느냐, 이것만 생각했는데 이제 우리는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넘어짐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타내고자 하는 일이 있다고 하는 걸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실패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여겨진다 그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지금 어떤 형편 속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의 일이 여러분을 통해 위대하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걸 기대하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하여 나타내고자 했던 일은 어떤 것입니까? 자, 그 다음 보실까요? 4절 5절입니다. 4절 5절 시작.
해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여기 오면 예수님 스스로 나는 세상의 빛이라 선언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요. 첫 단계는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그러니까 뭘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6장 29절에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첫 번째는 무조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 그 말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은 훌륭하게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해내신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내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이제는 세상의 빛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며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요한복음 9장은 그 이야기예요. 이 사람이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직접 이 사람을 찾아와서 이 사람을 고쳐준 것인데 이 사람을 통해서 점점점 믿음이 성장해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처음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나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꼬투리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못 살게 굴려고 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게 예수님이 했다고 여겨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인데 이걸 예수님이 했다고 하면 예수님이 막 이렇게 사람들 앞에 막 인정받고 막 인기를 얻고 예수님이 마치 하나님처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그게 싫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불러가지고 야, 이거 누가 그랬냐? 당연히 이거 예수라는 사람이 그랬습니다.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그러니까 부모를 또 불러. 부모. 야, 이거 누가 그랬냐? 그러니까 부모가 말 잘못하면 자기들이 해코지 당할 것 같거든요. 예수님을 마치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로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이 그 사회에서 완전히 출교를 당합니다. 쫓겨나요. 그러니까 이 부모들도 그거 왜 나한테 묻냐? 내 자식한테 물어라. 내 자식도 성인인데. 그게 또 불러 또 물어요.
그럴 때마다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제일 먼저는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맹인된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이다 이렇게 말해요. 선지자. 처음엔 선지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9장 마지막 부분 이렇게 돼요. 32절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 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그리스도요 메시아이기 때문에 오늘 나에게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라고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이걸 잘못 얘기하면 이 사람은 그 사회에서 완전히 쫓겨날지 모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예수님의 증인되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나타내고자 하는 일입니다. 사업이 잘 돼가지고 기도하였더니 우리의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입학을 하고 좋은 기업에 취직을 해가지고 그것도 다 간증거리가 될 수 있겠지만 때로는 우리의 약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는 간증거리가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바닥 속에 있었는데 그 바닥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세우셨다고 하는, 그 속에서도 나를 붙잡아 주셨다고 하는 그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간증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것 때문에 여러분 너무 낙심하거나 아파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이제 눈을 뜨면 안 보이던 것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저도 참 좋아하는 우리 송명희 시인의 나라고 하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뇌성마비 걸려가지고 말 한마디 하려고 하면 2분, 3분 몸을 꼬아야 되고 침을 질질 흘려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남이 갖지 못한 걸 가졌다고 노래하잖아요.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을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을 갖게 하셨네.
이게 영적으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예수님이 육의 눈을 뜨게 한 것은 단순히 거기서 멈추게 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증거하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일꾼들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앞에 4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한 낮은 어느 때고 밤은 어느 때입니까? 낮은 예수님이 계신 때고 밤은 예수님이 안 계신 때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과 평생 영원히 공생애 사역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3년 동안만 공생애 사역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내가 너희랑 계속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땅에서 3년밖에 못 있으니까 이때, 이 낮일 때 열심히 해야 된다. 나중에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그 밤이 되면 그때는 너희들과 함께 할 수가 없다. 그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이 말씀 속에 어떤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겠습니까? 세상의 빛 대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이 언젠가 되어지겠지, 그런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선교사님의 간증인데 이분이 젊었을 적에 하나님 앞에 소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공부도 좀 해야 되고 나중에 좀 취업도 좀 해야 되고 또 좀 결혼도 좀 해야 되고 또 애들도 좀 키워놔야 되고 제 인생에 황금기가 올 때, 정말 제 인생의 전성기가 올 때 그때 하나님 앞에 3년을 들여서 제가 선교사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살아가다 보니까 잊어버리게 되죠. 살기 바쁘니까. 응? 그렇게 분주하게 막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그 음성을 들려준 거예요. 야, 내 인생의 황금기는 도대체 언제 오냐? 까마득히 잊고 있었던 옛날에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그 음성을 다시 한번 듣게 된 것이죠. 아이고 하나님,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3년 동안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헌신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또다시 음성을 들려주시더라는 거예요. 야, 그런데 그 3년은 누가 정한 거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3년도 그냥 자기 편의대로 정한 것 뿐이지요. 아이고 하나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제 일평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나이다. 그래서 선교사로 나가시게 됐더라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흔히들 그런 얘기합니다. 젊었을 때 해, 건강할 때 해, 지금 해. 왜 그렇지요? 때가 언제나 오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베드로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과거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미래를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현재를 모르는 겁니다. 만약에 베드로에게 너 과거에 나를 사랑했냐? 나를 사랑한 게 정말 맞아? 그랬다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사실이 떠올라가지고 움츠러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눈도 못 맞췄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응? 너가 예전에는 나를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렇게 고백했던 적도 있고, 또 어떨 때는 겁쟁이처럼 나를 모른다 부인했던 적도 있는데, 야, 나는 그거 상관 안 해. 내가 지금 다시 묻는데 너 지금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응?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우리에게 그것을 묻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왕년에는 말이지, 내가 1년에 아마 10명도 내가 전도하고 그랬는데 말이지. 어? 아니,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옛날에는 내가 말이지 기도 한번 하면 말이지 막 10시간씩 기도했는데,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지금 네가 나를 사랑하고 있느냐? 너의 시간을 들여, 너의 재능을 들여, 너의 열정을 들여 하나님의 일을 나타낸 일에 네가 쓰임 받고자 하느냐? 이걸 하나님 묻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 주님이 아시나이다. 내가 지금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 그렇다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목양을 위임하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잘했던 못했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시간부로 다시 기도하기로 작정하면, 다시 전도하기로 작정하면, 다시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면 하나님이 하늘의 권능을 여러분에게 위임하실 줄 믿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고자 하는 자에게 주시지 할 생각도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 무슨 능력을 주시겠습니까? 잘 보세요. 오늘 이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던 자가 어떻게 눈을 뜨게 됩니까? 자, 그 장면만 간단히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 6절, 7절 한번 보실까요? 6절, 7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침을 흘리며 코에 물을 마시고 이르시기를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 사람이 눈을 뜨기까지 몇 가지 요소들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침이죠, 침. 그 다음 진흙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실로암 못에 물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가서 씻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등장하죠. 자, 어떤 요소가 과연 이 사람의 눈을 뜨게 했을까요?
침. 예수님의 침은 사양꿀보다도 달콤할 거야. 예수님의 침이니까 뭐 능력 있겠지? 아니요. 예수님의 침도 우리의 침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진흙. 야, 거기 아니던 진흙은 뭔가 좀 다른 흙이었는가 보다. 우리가 집을 때도 황토로 집을 지으면 막 건강에 좋다는데 그런 흙 아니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똑같은 진흙입니다. 그럼 실로암 물, 그 실로암 물은 뭔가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분들 온천물 같은 거 아니야? 피부병 싹 낫게 하는? 아니요. 실로암 물도 똑같습니다. 그럼 하나 남았죠? 뭐가 남았어요? 주님의 말씀이 남아요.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이에 가서 씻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의 말씀과 이 사람의 믿음, 이 사람의 순종이 만날 때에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지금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표적 사건 6번째인데 제가 목이 터져라 지금 6주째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표적이 가리키고자 하는 건 뭐냐? 예수님이 곧 창조주 하나님 되십니다. 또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다. 이걸 계속 표적을 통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창조주 되심을 보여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첫 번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표적도 마찬가지죠. 가서 떠다 줘라. 그냥 물을 떠다 줘라. 그랬더니 떠서 갖다 주는 중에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거죠. 왕의 신하의 아들, 야 가라, 네 아들이 나았도다. 그냥 보지 않았으나 나음을 믿고 가니까 가는 중에 이미 그 아들은 살아있는 것이죠. 38년 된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아이, 예수님 일단 나은 다음에 일어나야지. 내가 지금 일어날 기력이 없는데. 아니야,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하니까 순종하여 그 자리를 들을 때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오병이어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가서 나눠주라. 5,000명을 나눠주라. 그 나눠주니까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것이죠. 지난주에 요한복음엔 등장하지 않지만 마태복음엔 어떤 사건이 등장합니까? 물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죠? 오라! 오라 하니까 베드로도 그 말씀에 순종해 가니까 물 위를 걷게 되는 것이죠. 지금 계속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